적절한 말은 필요한 무기가 되고 절제된 말은 아름다운 향기가 된다라는 메시지를 증거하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적절한 말과 절제된 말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든다, 그 이야기입니다. 2014년도 프로야구 정규 시즌 1위가 어느 팀인지 아십니까? 삼성이었어요. 그런데 1위는 삼성인데 더 깊은 인상을 남긴 팀이 있어요. 넥센입니다. 넥센은요, 그 당시 9개 구단 중에서 평균 연봉은 7위였어요. 그러니까 잘하는 선수가 별로 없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정규 시즌 2위로 마칩니다. 당시에 넥센 감독이던 염경엽 감독이요, 넥센 선수들을 보니까 잘하는 선수가 별로 없는 거예요. 가진 힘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한 게 우리가 가진 힘을 어떻게 적재적소에 쓸까, 이제 그걸 고민한 거예요. 그래서 먼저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보니까 투수들이 다른 팀에 비해서 볼넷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감독이 뭐라 그랬냐면 무조건 공 3개 안에 승부를 걸어라. 맞아도 내가 책임을 묻지 않겠다. 홈런 안타 맞더라도 3구 안에 승부를 봐라. 그리고요, 넥센은 홈구장이 굉장히 좁대요. 그래서 홈런이 잘 나오니까 중심 타선들에게 너희는 삼진아웃도 좋다. 오로지 근력만 키워라. 한 방만 날려라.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연도에 넥센이 팀 홈런 1위였습니다. 비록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전체적인 힘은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힘을 적재적소에 써서 놀라운 승리를 거둘 수 있었죠. 그러니까 가진 힘을 어떻게 쓰는가, 여기에 따라 승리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 중국이 여러 나라로 나누어져 있을 때 서로 전쟁 많이 했잖아요. 그 이기는 방법을 기록된 게 손자병법이거든요. 총이 13편으로 되어 있는데 여러 내용을 담고 있지만 결국 손자병법도 내가 가진 힘을 어떻게 활용할 건가, 그 내용이 전부예요. 그러니까 뭐 군사들을 어떻게 활용할 건가. 나는 군사가 적은데 상대방의 군사가 많다. 그러면 싸우지 마라. 내가 군사가 많다, 상대방이 적다. 그러면 싸워라. 내가 있는 지형이 불리하다. 그러면 유리한 지형으로 가서 싸워라. 그러니까 전부 다 내가 가진 군사, 이 힘을 어떻게 활용할 건가, 그 이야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가진 힘으로 그것을 승리하게 하는가. 그러니까 큰 힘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힘을 어떻게 쓸 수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쉽게 힘의 크기에 집중하거든요. 근데 진짜 고수는요, 그 힘을 어떻게 쓰는가, 여기에 집중합니다. 사람이 가진 가장 큰 힘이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아니요, 말입니다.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말을 어떻게 여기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인생의 승부가 달려있다고 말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 아이폰을 만든 스티븐 잡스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내가 소크라테스와 점심 식사를 할 수 있다면 애플이 가진 모든 기술을 그에게 주겠다. 그것을 바꿔서라도 소크라테스와 밥 한 끼 먹고 싶다. 이게 소크라테스하고 내가 맛집 가고 싶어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소크라테스에게 지혜가 담긴 말 한마디를 들을 수 있다면 수십 년 쌓아온 모든 기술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가진 한마디 한마디 말의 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야고보서가 강조하는 게요, 말의 힘입니다. 힘이 있는 말을 잘 사용해야 된다. 그걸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말은 불과 같아가지고 작기 시작하지만 큰 산을 태우기도 한다. 큰 배도 작은 키 하나로 조종하는 것처럼 말이 그런 힘이 있다. 달리는 말, 그거 제어하는데 재갈 하나면 되지 않느냐. 말은 이처럼 큰 힘이 있다. 그렇게 말해요. 요즘 이제 단풍 많이 들어서 등산 혹시 가십니까? 요즘 등산에 현수막이 걸려있더라고. 산 입구에 보면 뭐라고 적혀있냐면 가꾸는데 30년, 사라지는데 3초, 이렇게 이제 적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위에도 보면 이걸 꼭 말로 실천하는 분들이 있어요. 적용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분이에요. 착한 분이고 선한 분이에요. 교회에서도 열심히 해요. 말로 다 무너뜨려요. 말로. 그러니까 내가 쌓아온 신뢰를 한두 마디 말로, 농담처럼 하는 짓궂은 말로 상처 주는 거예요. 말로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말의 힘을 무시해서 그래요. 그 큰 힘을 잘 사용할 줄 몰라서 그래요. 원래 힘이 큰 걸수록 신중하게 사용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 영화 혹시 보면 핵무기 사용하는 영화들 보셨어요? 보면 보통 어떻게 그 목걸이 같은 열쇠를 두 명이서 같이 딱 놓고 이렇게 돌리죠. 실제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이거 굉장히 맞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큰 힘이 가진 무기이기 때문에 사용할 때 신중하게 하는 거죠. 사람의 말은요, 누군가에게는 핵무기보다 더 큰 아픔을 줍니다. 더 큰 위력이 있어요. 10년 전에 들은 말 한마디가 핵무기가 돼가지고 지금까지 내 마음이 상처와 원망이라는 방사능에 오염돼가지고 아직도 아파하고 아직도 슬퍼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더 슬픈 건요, 그 핵무기는 항상 소중한 사람에게 발사된다는 거예요. 내가 받은 공격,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 던진 말이었잖아요. 안타깝게도 내가 지금 쏘려고 하는 말도 나에게 소중한 사람을 겨냥하고 있을 때가 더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말도 핵무기처럼 열쇠가 두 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 열쇠 우리가 가지고 있잖아요. 내가 말 조심해야지. 내가 정말 잘해야지. 다음에 이런 실수하지 말아야지. 근데 제일 못 믿는 게 내 마음이죠. 제일 안 되는 게 내 결심이잖아요. 오죽하면 오늘 성경에 보니까 말에 실수가 없으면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래요. 다른 건 다 길들여도 그 말은 길들여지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하나 열쇠 하나님이 가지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다윗이 말하는 게 그거잖아요. 시편 141편 3절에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그러니까 내 입술의 열쇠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님, 내 입술 좀 지켜주세요. 아니, 열쇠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세 개, 10개 다 드리고 싶잖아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근데 어떻게 하면 그 열쇠를 드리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내 입술을 지켜주실까요? 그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하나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소서, 이 말은요, 주님, 제가 말을 할 때 성경의 원리대로 말하겠습니다, 이거거든요. 성경의 원리대로 말하는 거 한 두 가지 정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적절한 말이고, 두 번째는 절제된 말이에요. 이 적절한 말과 절제된 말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든대요. 첫 번째, 이 적절한 말입니다. 잠언 25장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그러니까 경우에 합당한 말, 다시 말해서 적절한 말은 쟁반 위에 있는 금사과처럼 가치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만큼 유용하게 쓰인다, 그 말입니다. 어떤 젊은 자매가 얼굴에 화상을 입었어요. 그러니까 얼굴 피부가 쭈글쭈글해진 거예요. 사실 화상 상처는 어느 부위라도 싫잖아요. 아프고. 그런데 자매가 그것도 얼굴에 상처를 받은 거예요. 가장 눈에 띄는 곳에. 그러니까 굉장히 낙담해 있고 슬프고 그러니까 이 교회에서 주변 성도들이 위로해주고 싶잖아요. 힘을 주고 싶고. 저는 그 모든 위로와 그 마음이 진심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 성도가 이제 어떻게 하면 그 자매에게 딱 맞는 위로를 해줄 수 있을까, 딱 맞게 어떻게 말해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제 문병을 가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빈손으로 가기 그러니까 선물을 사가야겠다 고민하다가, 그래, 책을 사가자. 딱 맞는 책, 지선아 사랑해, 이거 사들고 가면 되겠다. 이제 그리고 책을 사려고 서점에 갔어요. 갔는데 하필 또 그 책이 다 팔렸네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어떻게 하다가 시간이 없으니까 신앙서적 대충 이렇게 사가지고 포장해가지고 갔어요. 찾아가서 이야기해주고 들어주고 하니까 위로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선물 하나 준비했어. 딱 줬어요. 그러니까 선물 받으면서 언니 고마워. 근데 혹시 이 책 지선아 고마워 사랑해는 아니지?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뜨끔하잖아요. 그 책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 너무 고마워. 나 이 책 16권 받았어.
그 자매에게 위로와 격려를 하러 갔던 사람들이 딱 맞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을 줬어요. 화상이라는 아픔을 이겨냈으면 좋겠다고. 처음 읽을 때 힘이 됐겠죠. 또 그 책이에요. 10권이 넘게 받으니까 그 자매 입장에서는 이제 부담이 되는 거예요. 아우, 이 여자는 잘 극복해서 좋겠네. 나는 그게 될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딱 맞는 말이었는데 그 자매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는 말인 거죠. 아름다운 말은요, 딱 맞는 말이 아니에요. 마음을 알아주는 말이에요. 상대방의 입장을 알아줘야지. 그게 진짜 적절한 말입니다. 적절한 방법, 적절한 말은 무엇입니까? 공감입니다. 공감이 적절한 말이에요. 예수님의 화법이 이 공감 화법이거든요. 아픔을 헤아려주는 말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이 길을 가시는데 거지 바디매오가 소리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기회거든요. 예수님 지나가시니까 이 기회 잡아야 돼요. 소리 질렀습니다. 얼마나 간절했겠어요. 근데 우리가 경험해봐서 알잖아요. 간절하다고 다 해결되던가요? 간절하게 소리쳤는데 사람들이요, 조용하래요. 성경에 보니까 꾸짖었다 그래요. 그냥 말로 꾸짖었을까요? 욕하면서 밀치고 그랬겠죠. 그러니까 바디매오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때 성경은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머물러 서셨다. 이 행동이 공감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공감이죠. 눈이 안 보이니까 들리잖아요. 사람들이 지나가요. 웅성웅성 사람들의 소리 가까워져요. 얼마나 초조해요. 예수님 놓치면 안 되는데, 지나가 버리시면 안 되는데. 그래서 예수님은 멈춰섰습니다. 보이지 않는데 사람들이 멈춰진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 표현을 먼저 합니다. 머물러 서서. 이게 최고의 공감이에요. 그리고 부르셨다 그러는 겁니다. 치료도요, 공감 다음에 하는 거예요. 시어머니랑 함께 살던 한 성도가 있는데요. 어느 날부터 시어머니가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대소변을 실수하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그 전부터도 이런저런 일로 마음이 많이 힘들었거든요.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이 안 쉬어지면 막 힘들다가 아니라 진짜 숨이 잘 안 쉬어지고 답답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시어머니까지 그렇게 되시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쨌든 이제 남편이랑 같이 시어머니 모시고 진단받으러 병원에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서 시어머니 이런저런 검사를 해보더니 시어머니 이제 나가신 이후에 이제 치매십니다. 치매 증상이 이제 옵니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의사가 며느리한테 뭐 자꾸 묻는 거예요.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마음 상태는 어떤 건지. 며느리가 한참 대화를 하다가 의사가 딱 한마디 하는 거예요. 시어머니도 시어머니지만 지금 며느님이 공황장애 초기입니다. 이 말을 듣는데 그 자리에서 눈물이 터져버린 거예요. 한참 운 거예요. 슬퍼서 운 게 아니라 내 맘 알아줘서 우는 거예요.
그동안 힘들었거든요. 아, 내가 이것도 못 견디나? 난 왜 이렇게 힘들지? 그런데 의사가 말해주는 거예요. 힘들만 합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공황장애 초기입니다. 이 말이 그동안 힘드셨죠? 이 말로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막혀있던 감정이 터져나오는 거죠. 적절한 말은요, 딱 맞는 말이 아니에요. 알아주는 공감의 말 한마디. 그 말 한마디가 상처도 해결해주는 그런 무기가 되어서 우리 가운데 있는 막혔던 것들을 뚫어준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얼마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딱 맞는 이야기를 많이 해줍니까? 엄마, 나 시험 공부하기 힘들어. 네가 평소에 공부 안 해서 그렇지. 딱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알아주는 말은 아니에요. 여보, 나 직장 그만두고 장사나 할까 보다. 여보, 요즘 장사가 되는 줄 알아? 얼마나 많이 망한 줄 알아? 요즘 되는 집은 간판집밖에 없어. 자꾸 바꾸니까. 딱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직장 생활이 힘들다는 남편의 마음을 알아주는 말은 아니에요. 적절한 말은요, 딱 맞는 말이 아닙니다. 알아주는 말이에요. 은쟁반 이후에 금사과 같은 그 말은 공감해주는 그 말이에요. 저도요, 이 적절한 말이 언제나 숙제입니다. 우리 교회는 주요 연령층이 40대 후반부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직 살아보지 못한 시간이거든요. 제가 아직 겪어보지 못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설교 준비할 때 많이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 이번 설교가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제 인생 경험으로 속 모르는 이야기라고 전달되지 않게 하소서. 이게 제 기도 제목이에요. 심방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성도들에게 이제 권면이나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만나잖아요. 그럼 하나님 일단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나누려고 하는 말이 좋은 씨앗으로 심기게 하소서. 오늘 권면하는 말이 상처로 심기지 않고 성장으로 심겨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제가 이렇게 기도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평소에 작은 말, 뜻없이 던지는 말도 그 사람에게 무기가 돼서 마음을 쓰러뜨리기도 하잖아요. 근데 심방 가서 말하려고 권면하고 하면 작정하고 하는 이야기거든요. 마음속에 담아두고 하는 이야기거든요. 그 말이 어떻게 기도 없이 전달될 수 있습니까? 기도밖에 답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답이 없는 거예요. 우리 예전에 이런 찬양 얼마나 많이 불렀습니까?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마음의 분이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이거 기도 없이 살 수 없다는 거 아는 사람들은 이 찬양의 깊이를 아는 거예요. 내가 오늘 내 입에서 말이 나가기 전에 기도했나요? 이거 아는 사람은 이 찬양을 이해하는 깊이가 다르죠. 공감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말하기 전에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 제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세요. 그 파수꾼이 하는 역할, 적절한 말, 딱 맞는 말이 아니라 알아주는 공감의 말을 하게 하소서. 내 입장에서 말하지 않게 하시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말하게 하소서. 그게 안 되면 차라리 입을 닫고 귀로 말하게 하소서. 차라리 듣게 하소서. 이게 적절한 말입니다. 이게 파수꾼이 세워진 말이다. 두 번째는요, 절제된 말입니다. 잠언 10장 19절에 이렇게 말해요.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그러니까 적절하게 말할 자신이 없으면 침묵이 차라리 낫다, 그 얘기입니다. 그게 더 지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 무기잖아요. 핵무기잖아요. 그걸로 사단을 공격할 거 아니면 차라리 열쇠에 손대지 마라, 그 얘기예요. 절제되지 못한 말은 무기가 아니라 흉기입니다. 스티븐 잡스가요, 오늘도 스티븐 잡스 이야기 또 하는데, 이 자신이 정말 필요할 때라고 느낄 경우 빼고는 다닐 때 휴대폰을 안 가지고 다녔대요. 출장을 가도 컴퓨터 노트북을 두고 다녔대요. 야, 정말 못됐지 않아요? 이 본인이 만든 스마트폰 때문에 다들 예배 시간 외에 다 이러고 있는데 정작 본인은 꼭 필요한 경우 말고는 안 가지고 다녔대요. 가지고 있다고, 사용할 수 있다고 다 쓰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때로는 진짜 필요한 것일수록 사용하지 않는 게 잘 사용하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욥의 친구들이 그랬어요. 욥이 부자였거든요. 근데 재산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자녀들도 다 죽어버렸어요. 자기 몸도 온몸에 종기가 나가지고 기와로 몸을 긁어야만 했대요. 그랬대요. 그때 그 소식을 들은 욥의 친구들이 찾아옵니다. 욥기 2장 11절에서 13절인데요. 세 친구들이 욥의 재앙이 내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찾아와서 각기 지역에 와가지고 우리가 위로해주자 약속하고 왔어요. 그리고 12절 13절에 보니까 멀리서 보는데 못 알아봤대요. 친구인데도 못 알아볼 정도로 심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뭘 했냐면 밤낮 7일 동안 땅에 있어 욥의 고통의 심함을 보고 울면서 한마디도 하는 사람이 없었대요. 지금 욥의 친구들이 가장 아름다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같이 울어주고 공감해주는 거 아무 말도 안 했지만 모든 말을 한 겁니다. 말을 하지 않음으로 진짜 중요한 말을 한 거죠. 이게 향기 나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집에 갔어야 돼요. 차라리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은 2장 11절, 12절, 13절 할 거 다 했어요. 그 다음부터 3장부터 욥에게 말하기 시작하는데요. 쓸데있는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도움이 되는 말은 하나도 없어요. 그때부터 향기가 나는 게 아니라 악취예요. 이제 그 후로부터 3장부터 37장까지 욥과 친구들의 대화하고 뭐 그 후에 엘리후라는 사람도 나와서 대화하는데 이거 말 안 하는 게 더 나았어요.
욥의 친구들은 이 세 절에서 끝나야 돼요. 30장이 넘도록 욥의 마음을 몰라주고 상처만 줍니다. 절제되지 않은 말은 실패되는 말입니다. 다 실패한 거예요. 디자인하는 사람들 중에 이 고수와 하수를 구분하는 방법이 의외로 쉽대요. 하수들은요, 어떻게든지 튀려고 한대요. 이 디자인 분야는 그렇대요. 특별하지 않다라는 말을 굉장히 두려워한대요. 그래서 하수들은 어떻게든 간에 특별하게 디자인하려고 이것저것 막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절제되지 않은 디자인. 그런 튀는 디자인 보고 아름답다 생각이 잘 안 들죠. 오히려 눈살이 찌푸려져요. 그러니까 절제되지 못한 사람들은 초보 디자이너죠. 근데 우리가 인생을 초보 디자이너처럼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드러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다 알려주려고 해요. 요즘 젊은 아이들, 학생들 사이에 쓰이는 말 중에 TMI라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아시나요? 이 영어의 영어인데요. Too much information, 그 약자예요. Too, 매우, much, 많이, information, 정보. 너무 많은 정보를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친구들 중에 묻지도 않는데 막 이것저것 이야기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러면 애들끼리 그런데 아우 TMI, TMI. 그게 발전하면 TMT가 된대요. Too much talker. 너무 많은 말을 하는 사람. 그게 TMI. 좀 비꼬는 말이기도 하고 비방하는 말이기도 하죠. 근데 저는 여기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많은 정보를 내 입으로 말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에서 6절에 보면요, 성도들의 삶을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지식에도 절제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23절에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절제되지 않은 지식이 덕이 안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절제하지 않고 전해야 되는 정보는요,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우리 VIP 초청잔치 하잖아요. 그때 쓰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얼마나 좋은 교회인지. 아멘. 다시 할게요. 영상 잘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 교회가 얼마나 좋은 교회인지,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이거 절제하는 분들 많아요. 그냥 막 말을 안 해요. 이럴 땐 절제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전하는 일, 영혼을 세우는 일은 절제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나머지 정보는요, 적게 전달해도 괜찮습니다. 그때 향기가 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때나 상대방을 세워줄 때, 그때 절제 안 하고 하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우리 주위에 보면 꼭 이렇게 많은 정보를 알려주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내가 드러나고 싶어서 그래요.
정보를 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새로운 지식이 아니라 나는 나의 말을 들어주세요. 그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 바리새인들이 그거 한 거예요. 지금 내 말을 들어주세요. 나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식일에 길을 가다가 제자들이 밀밭에서 밀을 이렇게 비벼서 먹었어요. 그러니까 비볐다? 이렇게 너희가 추수했네, 비볐네, 타작했네? 너 일했네? 안식일에 왜 일해? 이거요, 안식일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지금 종교 지도자의 권위에 도전한다고 생각됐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을 내세우고 싶은 거예요. 어떻게든 간에 트집 잡아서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들의 권위를, 자신들의 모습을 내세우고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도 안식일에 예수님만 쳐다보는 거예요. 무슨 행동을 하나 안 하나, 치료 하나 안 하나, 어떻게든 간에 자신을 내세우려고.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많은 정보를 알려주려는 마음에는 나를 알아달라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다운 공동체는요, 두 사람이 있어야 돼요. 첫 번째는 어떤 사람이 있냐면 좀 아는 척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아는 척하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도 알고 나는 이것도 막 아는 척해요. 그러면 그 옆에 어떤 사람이 있냐면 그거 맞는 척 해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 그래 맞아. 네가 최고네. 잘 알고 있네. 원래 잘난 척하는 사람이 없을 수 없거든요. 그럼 잘난 척하면 아닌 척하지 말고 아는 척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거 맞아. 그거 틀린다고 해서 구원에서 사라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성도는요, 대화하기 전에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복음이 아닌 것은 내가 알려주지 않아도 된다. 또 하나는 누가 많이 아는 척하면 그냥 맞는 척 해주자. 그거예요. 그거 틀려도 그 구원이랑 상관없거든요. 저 사람은 그거 모르고 지금까지 잘 살아왔어요. 지금 굳이 안 가르쳐줘도 돼요. 이 절제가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드는 거예요. 한 성도님이 저에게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적이 있는데요. 어머니가 나이가 드시면서 이 말과 행동을 좀 함부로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한테. 그걸 보면서 좀 절제가 필요한 것 같다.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딴 게 아니라 엄마를 위해서. 남들이 엄마를 안 좋게 보는 게 싫으니까. 그래서 엄마랑 만나면 늘 하는 말이, 엄마 그렇게 말하지 마. 엄마 그러면 안 돼. 계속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런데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꼭 그러지 않았어도 되는데 왜 엄마랑 같이 있는 시간을 그렇게 갈등으로 보냈을까? 왜 엄마한테 그렇게 아쉬운 말을 많이 했을까? 때로는요, 많은 이야기들이 그냥 둬도 괜찮아요.
절제하는 말은 내가 절제하는 것도 맞지만 누군가 그렇게 절제하지 못할 때 그 말을 맞는 척 들어주는 것, 이것도 절제입니다. 이런 게 있으면 그 관계가 아름답게 꽃피는 거예요. 그 공동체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요, 말이 참 힘이 있다, 이걸 알려줬어요. 어쩌면 관계에서 핵무기보다 말이 더 큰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에는요, 안전장치가 필요합니다. 말씀이거든요. 말씀 오늘 우리에게 두 가지를 알려줬습니다. 적절한 말, 절제된 말. 때로는요, 딱 맞는 말보다 공감해주는 말이 적절한 말입니다. 절제할 수 있는 것, 절제되지 않은 누군가의 말을 인정해줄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지혜입니다. 이 시간 우리 조용히 눈 감고요, 말씀을 마음으로 되새겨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이 잘 심겨진 씨앗이 되기 위해 조용한 묵상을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하나님, 그동안 자녀들에게, 배우자에게, 소중한 사람들에게 딱 맞는 말을 해줄 때가 많았습니다. 힘이 되어주고 싶었는데 짐이 될 때가 많았습니다. 적절한 말인 줄 알았는데 적대적인 말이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소서. 소중한 이들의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공감의 말을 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을 깊이 마음속에 심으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내가 상처 줬던 이들을 떠올리면서 하나님, 이제는 말씀을 내 가슴에 씨앗으로 심기 원합니다. 하나님, 절제하지 못하는 말로 불필요한 논쟁을 일으킬 때도 많았습니다. 절제되지 못한 지식이 내 속에도 상처가 되고 공동체에도 상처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알아달라고 소리치는 사람이 아니라 알아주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동안 우리가 했던 말 하나하나 되새기면서 주님 앞에 회개하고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말하는 사람보다 들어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상황을 떠올리면서 하나님께 다짐하는 그런 묵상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